진짜 이글에서 이제 전부 AP가 나오냐, 아니면 여기서 삐끗 한번 해가지고 미스 또는 그릿이 뜨냐, 이 차이.
그쵸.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자, 이제 처음은 무난하게 패턴을 시작하죠. 자, 이제 전원 풀콤을 다 유지할 것인가요?
여기서
아, 과연.
더
자, 이 파트 여기 약간 패턴은 박자가 헷갈려요.
그런 나오나? 그런 나오는 패턴. 네. 오!
자, 이렇게 무난하게 모두가 풀콤을 쳐냅니다.
이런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풀콤이고요.
오!
이야, 만보님 AP.
이거 이러면은
와, 진짜 이 구간 들어도 PTSD 오는 구간. 초반엔 그래 싸움이지, 그 전설의 패턴부터 이제 미스가 이제 뜨기 시작하는 파트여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이제 피버 타임 이제 나오면 헬파티가 시작되죠.
자,
이 화면이 뜨면
피버
시작됩니다. 가자! 과연! 아, 구구님 틀렸어요. 이렇게 2라운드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구구님만 풀콤보가 아닌 상태로 마무리가 됐고요. 점수!
오!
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네, 그런 무서운 노래죠.
중간에 네, 불새 메트로놈 같은 것도 꽤 있어가지고 거기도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파트긴 해요, 거기도.
네, 그쵸. 이제 동시에 이제 3라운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1분 30초의 짧은 싸움. 자, 이제 초반에 잔잔하게 나오다가, 자, 이제 나오는 슬라이드 주의하시고,
로밍 거의
자, 과연, 자, 전원 풀콤 다 이어갑니다. 자, 초반 좋고요. 라스트 플레이. 예, 이제 메트로놈 파트.
여기 국제 업그레이드 보는 것 같아 보면 너무 찍고 있는 게.
과연, 오, 다 잘 이어가셨어요.
아, 진짜.
오. 이제 그 파트 나옵니다. 이게 후살이죠.
네, 이제 마지막
자, 이제 그 파트. 과연,
브레이크 틀릴까 봐요. 네.
아, 마지막에 로빙님 틀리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한번 틀렸어요.
이거 아까 전에 잘못 봤어요. 뭐지? 아까 전에 잘못 본가?
오!
오! 우와!
이러면은 앵구님 2점, 머금님 1점을 가져갑니다.
우와! 우와! 쭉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BPM 210 노래.
자,
와, 진짜 듣기만 해도 빠른 거. 채보는 진짜 잘 뽑혔고, 자, 일단 처음에는 마시로의 잔잔한 그 영어 파트.
네.
자, 이제 시작됩니다!
정답. 여기가 또 그릇이 갑니다. 실수하고.
자, 일단은 다 잘 유지해 주시고 있고,
고맙죠,
여기 이제 슬라이드 잘 끄셔야 돼요.
네.
자, 이제 중살 부분 시작됐어요.
여기가 진짜, 막 3, 여기?
자, 지금 중요한 파트, 중요한 파트!
오? 그렇죠?
이야, 다 이겼어요.
바로,
우와, 다 이겼어요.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부산이니까.
저런 수고?
이야, 전원 풀콤.
오, 이게?
자, 과연, 우와, LP.
와, MVP!
<laughs>
자, 이러면은, M99님이 2점을 또 가져가고?
우와, LP. <laughs> 25에서 28 사이로 랜덤 선곡 또는 오마카세 해주시기 바랍니다. 랜덤 선곡 또는 오마카세.
오!
천번행! 오, 이거. 네, 그게 또 이제 흠이죠.
아니, 어,
유지를 시키다가 마지막에는 조금 이제 꼬이게 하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오!
오, 오?
원콤만 틀리셨어요! 이게 어찌 된 일이죠? 자, 여기는 슬라이드 유발하는 패턴이니까.
되게 힘들지 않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전만물을 뽑습니다.
만보님이 이제 그릇이 없을 경우에는 만보님이 이제 결승을 올라가시게 되거든요?
아직 모르요.
아직 몰라요.
판정을 몰라요.
자, 결과 보겠습니다.
오!
아! 2그레 레미스, 5그레 풀콤.
그러면은, 원콤보님 올라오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만큼 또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솔직히 기대돼요. 이제 진짜 코노테와나 사나이나 이제 저쪽 뒤쪽에 그 동타 부분 싸움이죠. 자, 일단은 지금까지는 다 콤보를 잘 이어주고 있습니다.
네, 살짝, 아이고.
네, 오히려 조금 이제 숙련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는 그 대륙횡단보다 동타 부분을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자, 이제 슬슬 입질 올라와요. 그 파트 입질이 올라와요, 이제.
뛴다, 이제 한번.
공포의 파트. 자, 과연
자.
끝까지 그을 수 있을까요?
어?
오, 다 이겼어요! 다 이겼어! 우와. 자, 일단 첫 번째 관문 통과했고, 저 세 분. 자, 이제 그 파트!
어?
문제 파트! 어?
없나요?
아, 삽입분 틀리셨어요. 레이러버님. 아, 네, 레이러버님 아깝다. 아, 그래도 판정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3인가?
우와!
이러면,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들 이 정도로 가요?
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와, 대박.
와,
1미스 내셨는데 성적이 제일 좋으세요.
오,
그 코노테 와라산에 거기서 그 세 개 다 끄신 거, 거기서도 1차 놀랬고, 이 두 분께서 풀콤 치신 것도 2차 놀랬는데 3차로 그 미스가 뜨셨는데 가장 성적이 좋은 러버님을 보고도 더 놀랬어요.
이게,
와, 진짜 완전 스트라이크를 3번을 때렸어요. 그냥 완전. 두 번째는 천성의 약함이죠. 이제 무난한 28층은 전체적으로 무난한데, 이제 밀도 있는 그 트릴이 한 번씩 조금씩 나오고, 이제 마지막에 그 플릭이랑 단타 두 번씩 나오는 거, 거기서 이제 조금씩 말린 경우가 많죠. 이제 후사에 시작되죠? 여기서 이제 바짝, 바짝 정신 집중해야 돼요. 이제 이 파트! 따당, 따당. 오, 다 이어졌어요! 이렇게 되면 전원 풀콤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조금,
자, 과연 결과는?
뭐?
이야!
레이러분 또 2등 가져가요?
레이러버님.
레이러분,
와, 또 1등을 가져가시고요. 자, 이렇게 B조 마지막 경기가 시작됩니다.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이제 심지어 1거리에 말이죠. 어떤 서버에도 없어요. 그리고 아까 그 밀도 높은 곳을 뚫고 지금 전원 풀콤 유지 중입니다. 이 노래가 1083노트인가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풀 버전 제외하고 3등을 당한 노래죠.
아, 하이라이트 여기 그런 나와요? 예.
자, 과연?
여기는,
자, 무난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기타 소리를 따라가는 노래여서 여기 이 파트.
어?
와, 다 유지했어요. 다 유지했어.
네.
와, 전원 풀콤. 선수 전원 풀콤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진짜 너무 잘하는데?
와, 쫄았다. 오! 오!
진짜!
동점!
오, 똑같은
<laughs> 랜덤 선곡은 파이어버드! 와, 이거. 그리고 그 짧은 노트, 짧은 롱 노트. 거기서 이제 엄청난 승부수가 갈리는 아주 극악의 노래죠. 이 최 중에서도. 처음엔 이렇게 잔잔하게 가다가 갑자기 이제
아, 캐리하면서.
분위기가 완전 뒤바뀌죠. 이제 111 콤보가 진짜 시작이죠. 불새는.
자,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짧은 롱 나와요.
스마트도 있어요. 이게 체력이 똑같이.
자, 잘 유지했어요. 아, 크리스틴 틀렸어요. 자, 그래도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니 짧은 롱 또 한 번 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와,
우와! 아깝다. 크리스틴 진짜 아깝다. 자, 말씀이 떨어지기 무섭게 결승전 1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따닥이. 이야, 진짜 안 걸리는 파트. 아, 지금 M99님 틀리셨어요. M99님 빼고 지금 다 춤추고 있거든요.
아이고,
이제 이 파트 여기서 이제 죽여버리죠, 그냥 사람을. 자, 아직도, 어?
이렇게, 어?
아, 아니구나. 구구님 튕기셨구나. 아, 이렇게 되면은 0점 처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 수영장이
이게 룰상 심판이 나가지면 리방인데 선수가 나가진 거면은 어떻게 그거 할 수가 없어요.
이
와, 아쉽다. 진짜 아쉽다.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일단 레이러, 오!
그,
오! 쟁쟁해요. 원커버님이랑 레이러버님 36구대에서 지금 쇼부를 보고 있어요.
일본이 2점, 일본이 2점,
이야. 근데 아까 전에 그거 튕긴 것 때문에 리스크가 좀 많이 심해요. 자, 일단은 전원 풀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파트 여기서 이제 갈리죠. 자, 전원 풀콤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피버 구간 들어가죠. 근데 그 와중에 지금 4픽님이 틀리셨어요. 케이얼님이네요. 케이얼님이 틀리셨어요, 지금. 자, 대륙행도 한번 나오고. 이제 마지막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 이거. 이 노래도 뒷부분 장난 아니어가지고.
아,
자, 이렇게 되면 케이얼님의 1미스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네, 자, 과연 결과는? 오, 원콤분이 1피!
와,
<laughs>
와, 돌아버렸다.
와, 돌았다. 미쳤다. 세 번째 노래, 광산곡.
아,
이거 그래서 그 히나티콜 함부로 날리면 안 돼요. 뭐 다 알 사람은 아니죠. 중반부에 이제 츠구미의 이제 그 키보드 소리에 따라서 슬라이드 굴곡이 따라가지는 건데, 여기도 초반, 이 초살이죠.
여기로, 여기로,
이 노래 초살이죠.
아, 어려웠어요.
여기서 이제, 원콤보님 지금 유지 못했어요.
어?
이제 슬슬 오죠. 츠구미 키보드 파트.
이렇게 저만 보고요, 이렇게.
네. 자, 이제 여기 파트, 파트, 파트! 과연!
어?
아, M99님 틀리셨어요.
이거,
그리고 나머지는 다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심하면 안 되죠. 이제 슬슬 나오는 파트. 이 파트 조심해야 돼요. 메트로놈 파트. 아, M99님 틀리셨어요, 또.
아, 이거, 나가야지.
아, 긴장 많이 하셨나 보다. 자, 과연! 이야!
야, 이거,
와! 원콤보님 근데 그래서는 좋은데 미스가 조금 아까워요. 자, 처음부터 만만치 않죠? 처음부터 짧은 슬라이드가 공격을 하죠. 짜증나게 만들어놓은 노래라서.
이 그래 진짜 많이 나오는데.
네, 그니까요. 이 노래 진짜 그래 장난 아니죠. 자, 이 와중에 지금 콤보는 다 유지하고 계셔요. 아, M99님 틀렸어요, 지금.
코코로가 캐리어
M99님 틀렸고, 원콤보님도 틀리셨습니다, 지금. 오, 그 짧은 슬라이드에 너무 많이 당했어요, 지금.
이거는 뭐야?
진짜 짧은 롱노트가 이래서 무시 못해요. 자, 이제 또 짧은 롱노트가 공격하죠. 자, 이제 이 파트.
어?
방심하기 딱 좋은 파트. 자, 잘 유지했고요.
넘었고,
자, 과연.
내가 벌써.
자, 이렇게 결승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선은 마코까지.
이야, 진짜 슈가송. 말로만 들어도 혐오스러운 슈가송.
자.
과연, 이야, 미쳤어요. 와, 쟁쟁.
이거는,